신지와 문원의 결혼 반대 여론이 강해지는 가운데 전부인의 지인이라는 사람이 하나둘씩 등장했죠. 최근 문원이 돌싱남이며 딸이 있다는 사실을 밝히자 온라인에는 전처 지인이라는 익명의 네티즌이 등장해 이혼 사건 기록 한번 열람해 달라고 하세요. 정말 깜짝 놀랄 겁니다. 라며 이혼 사유가 일방적인 귀책에서 비롯됐다는 주장의 글을 올리며 논란이 확산됐는데요. 사실 문원과 전처는 협의 이혼을 했기 때문에 이혼 사유가 적혀있는 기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사자 간의 합의로 이혼에 대한 구체적인 사유가 기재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여기서 전부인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문원에 대해 입을 열어 난리가 났습니다. 또한 빽가가 의미심장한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올렸는데요. 신지의 결혼으로 화제가 된 타이밍이기 때문에 참 묘한 타이밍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빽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블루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자신의 핸드폰 바탕화면 사진을 찍은 이미지를 공개했는데요. 빽가의 핸드폰 바탕화면에는 블랙 후드티를 쓴 빽가, 신지, 김종민이 개구장이 같은 표정을 지으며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죠. 빽가가 코요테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가 느껴지며 뭉클하게 하는데요. 이어 빽가는 이승환의 가족의 한 가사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이미지에는 영원히 함께여야 해요. 사랑해요, 우리, 고마워요, 모두. 지금껏 날 지켜준 사랑이라는 구절이 담겨있어 코요테 멤버 신지와 문원의 결혼과 관련된 빽가의 마음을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것 같은데요. 신지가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결국 파혼을 하게 되더라도 빽가는 가족이니 변함없이 무슨 일이 생기거다로 그녀를 지지하겠다는 일종의 신호가 아니었을까 생각하는 의견이 많은데요. 실제로 김종민은 2년 전 한 프로그램에서 신지의 전 남자친구를 언급하며 그 사람이 너무 별로였다고 말하기도 했죠. 김종민은 신지의 애인이 나보다 별로라고 생각해 본 적 있냐는 질문에 그렇다고 답했는데요. 그러면서 전 남자친구는 정말 너무했다고 덧붙였죠. 그 사람은 별로 정도가 아니라 너무 별로였고 실제로 신지가 그 사람한테 돈을 굉장히 많이 꿔줬다는데요. 당시에도 남자가 남자를 볼 땐 다르다며 두 사람의 관계를 뜯어말렸다고 합니다. 또한 신지는 신장 문제로 입원했을 당시 이미 헤어진 전 남자친구가 병원에 찾아왔던 일화를 털어놓기도 했는데요. 신지가 입원했는데 병원으로 찾아왔고 병원에 면회 금지라고 쓰여 있는데도 와서 돈을 안 빌려주면 하고 있는 일 망할 것 같다고 죽게 생겼다고 말하며 돈을 꿔달라 했다고 하죠. 사실 애초에 신지가 신장이 안 좋아진 이유도 헤어져서 마음고생해서 신장이 안 좋아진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이별의 여파로 입원해 있는데 와서 돈을 꿔달라는 소리나 하는 남자였던 것이죠. 그 남자는 결국엔 신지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해줄 사람인 걸 알았던 것 같은데요. 더 놀라운 건 현재 그 남자는 신지가 신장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한 와중에도 이미 헤어진 남자에게 돈을 꿔주고 있는 동안에 바람피운 여자랑 결혼해서 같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더 어이가 없는 건 그 여자도 신지와 그 남자가 사귀었고 이런 사연이 있다는 것도 알고 결혼하고 지금까지 살고 있는 것이라 하는데요. 실제로 빽가도 신지의 전남친들에 대해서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나쁜 놈들이었다고 답했는데요. 나쁜 놈들 만나 마음고생 많이 했다며 거친 표현도 서슴지 않는 폭탄 발언을 했죠. 물론 그러면서도 빽가는 자신과 김종민은 무조건 신지의 편이니 어쩔 수 없다며 웃음으로 넘기기는 했지만 뼈가 있는 말 같았죠. 그리고 이번에 신지의 결혼 논란이 터졌는데요. 네티즌들이 현재 신지의 결혼을 말리는 이유가 단순히 예비 신랑이 돌싱이라서가 아닙니다. 신지 예비 남편 문원의 문제점은 너무 많습니다. 종합적으로 영상을 봐도 문제가 많은데요. 해당 영상에서 문원은 멤버들과 상견례 자리에서 트레이닝복을 입고 나오려 했던 점, 살찐 것 같다는 김종민에게 나이살 아니냐 고 막말한 점, 동종업계 종사자임에도 신지나 코요태가 유명하다는 것을 몰랐다고 주장하는 점, 신지를 이 친구라고 칭하면서 전처한테는 존칭을 사용한 점, 신지와 사이가 깊어진 뒤 이혼 경력과 딸이 있다는 사실을 밝힌 점 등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불과 이틀 전만 해도 신지의 결혼은 김종민의 결혼에 이어 코요태의 겹경사였습니다. 1998년 데뷔 이후 30년 가까이 국민 혼성그룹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코요태의 새 멤버 중 맏형이자 리더인 김종민이 먼저 기쁜 소식을 전했고 뒤이어 신지가 예비 신랑 문원을 공개했는데요. 하지만 문원을 향한 각종 의혹이 제기됐고 이 중 몇 가지는 사실, 몇 가지는 문원의 지인들이 나서 해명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국민의 축하를 받은 김종민과 달리 신지의 결혼은 축하받지 못할 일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국민 가수가 제2의 낸시랭, 남현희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없다며 도시락을 싸들고 말리는 수만 개의 결혼 반대 의견이 쏟아졌죠. 구독자 7,000명도 되지 않는 채널의 영상에 신지와 문원의 결혼을 반대하는 댓글 5만여 개가 올랐습니다. 코요태의 음악을 통해 추억을 쌓은 이들이 많은 만큼 코요태의 팬이 아닌 이들도 걱정을 보낸 것이죠. 하지만 문원과 지인들의 해명에도 여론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는데요. 유튜브 채널 아는 변호사를 운영하는 이지훈 변호사는 신지 결혼 반대하는 4가지 이유라는 영상을 게재하고 문원의 가장 큰 문제점은 결혼 전부터 반복되는 거짓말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이와 함께 문원의 정황을 살펴보며 앞으로도 자신이 불리하다고 생각하면 상대를 속일 것으로 예측된다고 말했는데요. 이혼은 흠이 아니지만 거짓말은 흠이라는 게 이 변호사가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이 변호사는 신지 씨가 사랑하니 포용한다고 말했지만 이런 경우 정작 본인이 무엇을 감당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래서 많이들 이혼에 이른다 고 걱정했는데요. 특히 신지에게 재산을 노린 결혼을 피하고 싶다면 문원의 양육비 송금 내역을 확인하라고 했는데요. 문원이 얼마나 책임감 있는 사람인지 알고 싶으면 전처가 양육 중인 딸에게 보낸 양육비 송금 계좌 내역을 보면 되는 것이죠. 만약 문원이 양육비를 적게 주고 있다면 지금 결혼할 때가 아니라 돈 벌어서 양육비 보내줘야 할 때라는 것인데요. 결혼은 경제력이 있어야 하는데 아이에게 양육비도 제대로 보낼 능력이 없는 남자가 과연 또 다른 가정을 꾸려 행복할 수 있을까요? 또한 이지훈 변호사는 문원이 전처와 소통하며 아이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말에 대해서는 신지는 문원이 전처와 계속 연락하면서 아이 관련된 일을 상의하고 자신은 개입할 수 없는 걸 참아야 한다는 얘긴데 그걸 참을 수 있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래서 부부재산 약정을 작성하라고 조언했죠. 부부재산 약정은 결혼 전 남녀가 재산 소유, 관리 방식을 미리 정하는 계약인데요. 혼인신고 전까지 등기해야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죠. 유명 연예인이나 수입이 많은 비연예인들이 작성하는 사례가 많은 계약서인데요. 부부재산 약정을 서류로 쓸 때 결혼 전 재산은 특유재산으로 한다는 것과 나중에 재산 분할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적고 문원의 전처와 아이 양육비나 면접 교섭권 관련해 어떻게 할 건지도 다 미리 합의해야 된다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신지와 문원은 웨딩 촬영을 마친 상태죠. 내년 상반기 서울에서 결혼식을 올릴 예정인데요. 신지가 40대에 결혼하는 만큼 더 행복했으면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그리고 서로 행복하기 위해서 변호사 상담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은데요. 이 사람은 다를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보통 불안의 씨앗이 되는 일이 많기 때문입니다. 문원은 자신을 둘러싼 여러 사생활 의혹에 대해 양다리, 혼전임신, 군대 폭행, 3번 개명 등은 부인하고 불법 부동산 중개 영업을 했던 사실은 인정했는데요. 남녀 사이의 일은 그들만이 안다지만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만 봐도, 이렇게 단편적으로만 사람들이 봐도 모두가 한 남자를 이상하게 느낀다면 그 사람에게 어떤 문제가 있지는 않은지, 내가 못 보고 지나치지는 않았는지 한번 의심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신지의 예비신랑 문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